주 음례를 받으려 모인 성도들 주흑짓듯 깨닫게 하옵소서 내 고통의 몽례를 다 벗게 되니 날구속하지 이놈 찬양하리, 주 우리를 곁에서 인도하시니, 그 거룩한 나라가 이루어지네. 저막이와 싸워서 널숭리하니 큰 영광께 돌려 찬양하리 주 우리의 방패와 창검 대신이 나 승리의 주님을 따릅니다 큰 환란을 당할 때 늘 도우시니 승려가 높이 불러 찬양하리.